오늘 하나님 주실 말씀 사무엘상 19장 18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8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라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서로 전후좌우로 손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서로 인사합니다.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이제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전쟁터에서 돌아올 때 사람들이 노래를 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이렇게 노래를 하니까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이 마음이 아주 불쾌하고 심히 노하였다 말합니다. 그들이 아주 이 다윗을 눈여겨보게 되지요. 다윗을 천부장으로 삼고 또 본인의 딸을 아내로 주었는데 이 다윗이 하는 일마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아주 지혜롭게 참 잘하니까 다윗의 이름이 심히 존귀하게 되었더라 말합니다. 근데 이걸 이제 사울이 아주 불편하게 여기지요. 또 블레셋과의 전쟁이 다시 일어났는데 이번에도 다윗이 나가서 말씀에 표현해 보면 그들을 크게 치니 도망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크게 치니 도망하였다. 이 일로 시기가 들끓은 사울이 어느 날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했더니 다윗이 도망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이 단어를 말씀을 드렸는데 크게 치니 도망갔고 단창으로 박으려 하니 도망갔다. 이 부분을 히브리어로 보면은 똑같은 단어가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치다라는 낙하하고 도망하다라는 말라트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동시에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다윗이 블레셋을 치매 도망갔다. 사울이 다윗을 박으려 하며 도망갔다. 여기에 이 낙하와 말라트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똑같이 나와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다윗은 블레셋과 전쟁을 했고 사울은 누구와 전쟁합니까? 다윗과 전쟁을 했다는 거예요. 다윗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데 사울은 이 다윗과 전쟁을 하고 있어요. 그건 참 마음이 아픈 말입니다. 지금 사울은 왕인데, 이스라엘의 왕인데 블레셋과 전쟁을 해야 할 사울이 왜 다윗과 전쟁하고 앉아 있느냐는 거예요. 욕심을 내려놓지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다윗은 절대로 나보다 높아지면 안 된다는, 나는 언제나 너보다 높아야 한다는 이런 교만한 마음이 가득하니까 그 다음에는 이 교만이 시기와 악독으로, 분쟁과 다툼으로 계속 가득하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들이 들 때 이걸 막 다 끌어안고 사는 거예요. 막 상대방을 향한 그런 마음들이 드는데 이 악한 감정을 자기 혼자 다 끌어안고 사니까 자꾸 쓸데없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다윗과 전쟁을 하다가 다윗을 좋아하는 아들 요나단과도 전쟁을 해요. 이 마음들을 혼자 끌어안고 사니까 쓸데없는 전쟁, 필요 없는 전쟁, 해서는 안 된 전쟁을 어디 가서 자꾸 이렇게 전쟁을 하고 다니는 것이죠. 마음에 교만이 가득한 사람은 나보다 잘난 사람 못 봐줍니다. 나보다 위에 있으면은 어떻게 하려고 그럴까요? 끌어내리려고 그러죠. 저 사람 끌어내야 된다 이거예요. 자꾸 끌어내리려고 싸우고, 또 내 아래에 있는 사람은 못 올라오게 자꾸 누르느라고 싸우고, 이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나를 무시하는 사람과 싸우고, 내 수고를 몰라주면 또 싸우고, 싸우는 거예요. 사실은 어느 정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면이 다 있다는 거예요. 뭐 특별한 부분이다, 아주 이상한 부분이다 라고 보기 힘든 것이 대부분의 사람의 심리가 이러한 마음이, 인간적인 본성이 그런 것이 다 있습니다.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또 사랑받기 위해서 잘하고, 부부간에도 그렇고 자녀들과 이 관계에도 다 그렇죠. 인정받기 위해서 잘하고, 사랑받기 위해서 엄마 아빠 잘했지요, 또 열심히 사랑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요. 이걸 못 받으면 이제 사나워지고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전쟁이라는 것이 막 사울처럼 사람을 죽이거나 전혀 그런 정도는 아닌 거죠. 사울은 왜 이랬는가 말씀해 보니까 악령이 내려서 악령이 내려서 뭘 했을까요? 그의 마음에 있는 교만한 마음을 극대화시키는 것이죠. 사울 안에 이러한 인간적인 본성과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이 교만한 마음을 극대화시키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죽일 정도로 시기하게 만든 거예요. 사울을 분노의 화신으로 아주 그 몸도 마음도 무기 덩어리로 만들어버린 것이죠. 사울을 만나는 사람 조심해야 돼요. 툭하면 싸움이 나기 때문에, 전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좀 더 읽어보면 이 분노의 화신이자 몸도 마음도 무기로 변한 이 사울이 한순간에 무장해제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읽어서 아시겠지만은 다윗이 사무엘이 있는 라마로 도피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사울이 단창으로 죽이려고 한 것을 피해서 집으로 가지요. 집에 가서 아내는 사울의 딸 미갈이에요. 아내가 몰래 이제 창문으로 달아서 다윗을 도망가게 하고 다윗의 침대에다가 인형 같은 것을 꾸며놓고, 아, 몸이 아파서 못 일어나요 거짓말하니까 시간을 벌어준 거지요. 그동안에 얼른 도망갔는데 사무엘한테 도망갔어요. 사무엘 라마에 살았는데 라마로 가서 특별히 나욧에서 함께 지냈다 이렇게 말하면 라마 나욧이라. 라마는 지명이고 나욧은 주거지, 공동 주거지라는 뜻이 있어요. 어떤 주석서에는 기숙사라고도 표현을 했어요. 라마에 있는 주거지에 갔는데 이 주거지는 어디냐? 사무엘이 가르치는 선지자들이 사는 선지자들의 공동 주거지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제 사울이 이 말을 듣고 라마 나욧에 있다. 전령을 보내죠. 보냈는데 이 전령들이 가서 <clears throat> 선지자들이 같이 모여서 같이 예언하고 사무엘이 그 위에 서서 선지자들 가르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 보고서는 어떻게 되느냐? 같이 성령의 임재를 받아가지고 전령도 같이 예언을 해버렸다 말하죠. 근데 전령들이 뭔가 이제 단단한 말을 전하려 왔다가 무장해제가 돼버렸어요. 두 번째 보내고 세 번째 전령을 보냈는데 전부 다 라마나욧에 가기만 하면 그냥 다 예언을 하고 완전히 무장해제가 돼버립니다. 안 되겠다. 사울이 직접 가지요. 직접 가서 이제 아주 이 몸도 마음도 무장을 다 하고 갔는데 사울은 어떻게 되느냐? 라마나욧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의 영 임해가지고 예언을 하면서 걸어갔어요. 그 사무엘 앞에 가서는 어떻게 되느냐? 완전히 성령이 충만하게 돼가지고 아예 옷을 벗고 하루 밤낮 동안 옷을 벗고 그냥 예언을 해버렸다. 완전히 무장해제를 해버린 거예요. 완전히 옷을 벗었다는 얘기는 다 드러냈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무장해제가 되어서 예언을 해버렸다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에, 우리 마음에 있는 전쟁을 멈추는 비결이라 이거예요. 우리 마음에 여러분 전쟁이 있죠. 이 전쟁이 어떻게 멈춰지느냐? 성령님이 내 안에 임할 때에 내 안에 무장들이 해제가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하니까 우리 삶에, 내 마음속에 수많은 전쟁이 이제는 더 이상 멈춰버린다는 것이죠. 교만함과 시기, 질투와 분쟁들, 이런 것으로 그냥 가득 무장되어 있던 이 마음들이 성령님이 임하니까 전부 다 한순간에 전부 다 해제가 되어버립니다. 라마 나욧은 선지자들의 공동체입니다. 사무엘에게 말씀을 배우고 또 성령이 충만하여서 예언하는 것을 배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러한 거룩한 공동체요, 거룩한 이 지역이라는 것이지요. 이 함께 사는 공동체, 이 공동체에 이런저런 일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지요. 함께 사니까 그런 거예요. 하지만은 성령님이 임하면은 그 공동체에도 전쟁이 그치고 사랑이 임하는 것입니다. 시편 133편 1절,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말합니다. 형제들이 서로 연합하여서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말했어요. 우리 부모와 자식 간에 서로 연합하여 동거함이 참 아름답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 연합하여서 동거함이 아름답고, 우리 성도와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온 이 신앙 공동체, 이 교회도 참 연합하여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답다 말하는데 어떤 사람은 동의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징글징글한고, 징글징글하다. <laughs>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아유 그냥 아주 누구 말 몸서리 친다, 징글징글하다, 징글맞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1절은 이렇게 말하고 2절과 3절에 보면 그 선하고 아름다운 연합에 대한 원리가 나와요. 원리가 2절 말씀을 보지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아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이 보배로운 기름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머리에서 흘러서 어디까지 흘러요? 이 수염에 흐르고 옷깃에 흐르고, 그 옷깃에까지 뭐 흘렀을까요? 다 흐르는 거죠. 각자 우리 머리도 다르고 수염도 다르고 이 손과 발과 각 지체가 다 다르지. 역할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릅니다만은 보배로운 이 기름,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적셔지니까 그들의 연합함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서로가 한마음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지요.
이 보배로운 기름이 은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3절의 말씀을 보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이렇게 말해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이 얘기를 좀 할게요. 헐몬은 뭐냐? 오늘날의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제일 북쪽에 아주 꼭대기에 있는 헤르몬 산을 말합니다. 헤르몬 산, 헐몬산이라고도 말하죠. 근데 이 헐몬산 꼭대기에는 만년설이 있어요. 늘 이 눈이 쌓여 있는 것이죠. 눈이 늘 있으니까 날이 좀 따뜻하면 녹아서 시냇물로 내려오는 것이에요. 근데 밑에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시온의 산들은 어디냐? 저 남쪽으로, 아주 한참 남쪽으로 내려가서 유다 광야 지역에 있는 이 벌거숭이 산들, 황폐한 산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왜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리냐? 만년설, 날이 좋아지면 만년설이 녹아가지고 시냇물로 내려와요. 이 시냇물이 흘러 흘러서 요단강으로 들어가죠. 요단강은 북에서 남쪽으로 한참을 흘러 내려옵니다. 남쪽까지 요단강이 흘러 내려오면 낮이 되면 이 뜨거운 기후 때문에 물이 증발해서 수증기로 사방이 흩어집니다. 밤이 되면 이것이 이슬로 변해서 그 주변에는 온 벌거숭이 이 시온 산들에 이슬로 내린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아시겠지요? 이 지금 이슬, 또 만년설, 이 시냇가, 샘물, 이것은 전부 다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이에요. 북쪽부터 남쪽까지 하나님 은혜가 다 흘러서 동일한 하나님 은혜를 어떤 데는 만년설로, 요단강으로, 시냇가로, 어떤 데는 이제는 수증기로 흩어져서 결국에는 다 이슬로 내리니까 저 북쪽에 초록초록한 헐몬산부터 저 남쪽의 황폐한 시온산들까지 이렇게 다르고 이렇게 거리가 멀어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한 몸이 되더라 이거예요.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서로 연합하여 사는 한 몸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 안에서 전부 다 아주 아주 그 사는 모습이 선하고 아름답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연합과 우리의 동거는 선하고 아름다워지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이 임하면 전쟁이 그치는 것이에요. 우리가 무장을 해제하고 교만한 마음이 사라지고 시기와 질투와 분쟁도 그쳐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세요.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요즘에 이 판데믹으로 인해서 자꾸 사람들의 신경이 조금씩 날카로워지고 뭔가 우리가 말할 때 마음에 자꾸 칼날이 날이 서 있지요. 한마디를 하더라도 좀 날이 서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 날을 내려놓으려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시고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 마음에 임해야 합니다. 이 마음의 은혜가 사라지면 자꾸 말 속에 날이 서 있어요. 하지만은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날은 죽고 사랑이 서게 되는 것이에요. 제가 참 개인적으로 요즘 감사합니다. 요즘 제 아내가 은혜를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덕분에 제가 아주 좀 호강을 좀 하고 삽니다. <laughs> 아주 저를 사랑해주고 내가 사랑해주는 것보다 제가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마음속으로 나보다 은혜를 더 많이 받나 보다. 요즘 그러고 제가 삽니다. 여러분, 남편이 은혜를 받으면 아내가 행복해지고 아내가 은혜를 받으면 남편이 행복해져요. 아멘. 아멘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laughs> 이 말은 그렇다라는 고백도 있지만 그러시라는 고백도 있는 거예요. 남편이 은혜를 받으면 아내가 행복해지고 아내가 은혜를 받으면 남편이 행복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 하셔야죠. 부모님이 은혜를 받으면 자녀가 행복해지고 우리 여러분 속장과 속교사가 은혜를 받으면 속도원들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공동체가 그렇게 아름다워지고 선하고 아름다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셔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교만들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시기와 분노와 질투와 악독, 이 모든 마음들이 은혜 받으면서 다 내려놔지고 무장해제돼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공격적인 마음들, 마음에 있는 사나운 마음들, 전쟁하려는 마음들, 이런 마음 여러분 품지 마시고 혼자 이걸 다 끌어안고 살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 끄집어내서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것이에요. 이런 이 어두운 마음들을 혼자 다 끌어안고 그냥 부글부글하고 혼자 하지 말고 다 꺼내어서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무엇이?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뭐합니까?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른 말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자, 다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 여러분, 두려워하면요 마음이 자꾸 상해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고 이걸 끌어안고 있지 말고 다 꺼내어서 하나님 앞에 다 기도로 올려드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걱정도 있고 기도 제목들 많지요. 이런 기도 제목들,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 그런 거 혼자 그렇게 고민하고 혼자 끌어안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로 올려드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나만 평안한 게 아니라 이 평안을 옆 사람들에게도 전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또 은혜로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에 손 얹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평강을 주십시오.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평강을 주십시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평강을 주십시오. 시작. 하나님 은혜로 평강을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로 평강을 주십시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버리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에는 우리 주여 삼창하지 않고 그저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 때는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마음에 전쟁하는 마음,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시기와 불의와 악독한 마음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날선 검과 같은 마음들 하나님 은혜로 다 내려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무장이 해제되게 도와주시옵고 우리 온 가족에게도 한 은혜와 한 성령님이 임함으로 정말 평안하고 아름답고 선한 이 하루를 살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구하고 우리 모든 아버지 이 날선 검과 같은 마음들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날선 검들, 무장한 이 마음들, 하나님 전쟁하고자 하는 마음과 이 시기하는 마음과 악독한 어두운 마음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우리가 선포하고 하나님의 가득한 은혜로 말미암아 무장이 해제되게 도와주시옵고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주님 주의 은혜로 내 마음이 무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사역의 주관을 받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서로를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 서로 은혜로서 주님 아내를 사랑하게 하시고 가족을 사랑하게 하셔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이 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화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는 모든 언행과 우리 모든 심사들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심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많습니다.
주의 은혜 없이는 주님 나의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 마음에 걱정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로 간구를 올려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은혜 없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은혜 아니면 내가 아무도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마음들 나 혼자 끌어안고 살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다 꺼내어 놓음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기도하고 온전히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사 우리에게 평강을 내려주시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마음 가운데 주님 회개가 회복케 하시고 주님의 육체에 통치하사 주님의 자비 주님의 은혜로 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부모와 자녀 간에, 우리 모든 남편과 아내 간에, 우리 동행하며 함께 살아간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더하여 주심으로 평강과 은혜가 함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름다운 사랑이 넘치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선한 영향을 미치는 죄입니다. 주님의 은혜로서 선한 영향을 미치는 죄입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선한 영향을 하게 하시고 주님 내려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사랑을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사랑하시는 주님을 주님 주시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삶에 이 마음에 내가 왕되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 옮겨주심으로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스도 주의 승리를 나아가게 하여 하나님 능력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하고
주님 은혜 아니면 할 수 없네.
하나님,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있으니 자꾸 내 마음이 날선 검이 되고 전쟁하는 마음이 되어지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모든 근심과 걱정들 우리 하나님 앞에 다 끄집어내어서 기도로 올려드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하며 고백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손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셨사오니 그 은혜를 말미암아 우리 심령에 하루 종일 평안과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이 하루도 은혜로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관하시는 이 아름다운 가정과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